누가 야예요, 누가? 당신이 이리 오세요. 누구한테 와라 가라 해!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매를 버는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반성하고 반성하고 그런데도 국민이 매를 때리실 거예요. 곽규택 의원님 제가 보기엔 3년 뒤에 못 볼 것 같아요. 국회에서. 그래서 안타깝고요.
너무 무례합니다.
이봐.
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 정말
저러니까 자기 형님한테도 야단 들어.
사람이 되라! 사람이 돼!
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나경원의 간사 선임건이 부결되었습니다. 이로써 장동혁의 비장의 카드인 양 감히 추미애 법사위원장에 대적할 것이라며 내놓은 나경원 전략은 개폭망했습니다. 2년 징역형을 구형받은 다음날 법사위 간사 나가리 되고 다음은 내란 특검 수사를 받으면 되겠습니다. 나경원 간사 선임건으로 법사위는 시작부터 난리가 납니다. 송석준은 스포일러 역할을 톡톡히 해주었지요.
지금 들리는 얘기가 간사 선임을 우리 당에선 분명히 나경원 의원을 이렇게 추천을 했고 이미 다 간사 역할을 하시고 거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무슨 표계를 붙여갖고 마치 나경원 의원을 부결시킬 수도 있다라는 그런 괴소문들이 돌고 있어요. 그게 사실인지 오늘 이제 조금 이따 밝혀지겠지만.
사실입니다. 이어 다크호스인 최혁진이 제대로 국힘을 몰아넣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지금 화가 나서 열불이 나서 아마 점심밥도 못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국회 법사위원회 간사로 추천이 됩니까? 예? 지금 내란을 동조하거나 옹호했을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을 간사로 내세우니까 국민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무슨 민주당이 나치당입니까? 본인들이 나치당이지. 반드시 이 간사 선임안을 철회해 주시고 다시는 이런 인간이, 이런 사람이 국민을 대의한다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간사까지 나오는 일은 누가 야예요, 누가? 당신이 이리 오세요. 누구한테 와라 가라 해!
이어 박균택 의원이 나경원이 간사가 되면 안 될 10가지 이유를 나열했고,
나경원 의원님이 안 되는 이유를 정리했더니 한 10가지가 넘습니다. 패스트트랙 사건으로 징역 2년을 구형을 받았습니다. 법사위에 온 첫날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동훈에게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를 청탁을 했고 부친 소유 사학재단에 대한 교육부 감사 무마를 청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친일 확인이 됐습니다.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자위대 행사에 참석을 해서 친일행적을 보였습니다. 나아베니, 낙가소년이 이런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역사를 부정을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간사가 될 자격이 없는데, 그러나 이것을 깊이 타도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 국힘의 조직 문화가 그런 것 같고, 또 단순한 이기심의 발로이거나 또 역사에 무지했기 때문이거나 오래된 일이라서 이것은 저는 묻어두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절대 용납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12.3 불법 비상계엄 때 국회를 들어오지를 않았습니다. 윤석열 탄핵 소추안 가결 때 표결에 참여하지를 않았습니다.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기 위해서 용산 관저를 드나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비 종교 세력들, 태극기 모독부대들, 그 수구 세력들 앞에서 불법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윤석열의 스피커를 자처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 주진우가,
기본적으로 이 지금 법사위의 수준을 이렇게 떨어뜨려서 됩니까? 지금 대법원장에 대해서 직함도 부르지 않고 이름 불러가면서 모욕 주고 지금 대놓고 사퇴 압박하고 탄핵 협박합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법사위 수준 맞습니까?
이어 장경태 의원이 다음과 같이 발언합니다.
또 심지어 나경원님 부군께서는 또 법원장 아니시겠습니까, 현직? 그러면 무슨 우리나라가 부부 법치국가도 아니고, 아니 남편은 법원장이고 부인은 법사위 간사고 이런 식으로 운영돼서는 더욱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매를 버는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반성하고 반성하고 그런데도 국민이 매를 때리실 거예요. 곽규택 의원님 제가 보기엔 3년 뒤에 못 볼 것 같아요, 국회에서. 그래서 안타깝고요. 근데 어찌되었건 저렇게 하신 분들이 다 지금 공천 자신 있다고 부산 서구동구에서 자신 있어 하시는가 본데, 제가 보기에는 사실 이 박근혜 대통령 옹호했던 사람들 다 뭐 그 후에 국회에서 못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되었건 초선이 아무것도 모르니까 앉아있지 마시고 초선도 발언하시는 거 전 좋다고 봅니다. 많이 발언하시고.
이어 곽규택이 발언하고 이를 추미애 장관이 박살냅니다.
곽규택 의원님 혼자서 이 법사위 회의를 난장판을 만들고 있어요.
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왜 끝까지 말하시는 거예요?
일어서서 고성을 지른다든지 목소리 낮추세요.
들어보고 말씀하세요. 들어보고.
예의도 갖추시고.
본인이 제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위원장은 초선이라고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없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위원장이 지금 들어보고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예의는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시장에 있는 장삼이사도 우리 곽규택 의원처럼 하지는 않을 것 같으네요. 이게 무슨 행태를 부리는 겁니까?
박지원 의원님이
박지원 의원이 발언이 이어지는데 여기서 또 사건이 터지지요.
내란 청산 없는 협치 없습니다. 내란 청산은 시대 요구이고 국민이 전체적으로 70, 80%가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똘똘똘 졸졸졸 따라다녀가지고 앞으로 국민의힘이 미래가 있어요? 이러면 안 돼요. 그 간사하지 마세요. 같은 동료 의원으로서 얘기하는데 하지 마세요. 어? 하지 마세요. 시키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그 망신당하고 이거 해서 뭐해요? 그러니까 지금 남편이 법원장이니까 아내가 법사위 간사해서 되느냐? 남편까지 욕먹이고 있잖아요. 어?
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
돌아가셨어요.
그렇죠? 그런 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무례합니다.
이봐.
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
곽규택 실수했어. 곽규택 완전히 실수했어.
정말 너무해요.
아, 저러니까 자기 형님한테도 야단 들어.
할 만한 말을 합시다.
곽규택 의원님,
오케이.
심합니다. 지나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곽규택 의원님, 다른 기회도 아닌데 지나칩니다. 잘못됐습니다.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
윤리 죄속감입니다.
남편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 법사위 의원한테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
너무 무례하다!
여기가 어딘 줄 압니까 지금?
곽규택! 너무 무례해! 인간 좀 되라, 인간 좀! 인간이 되라고! 인간이 되라고!
남편이 법원장이면 거 아니야.
인간이 돼! 남편 얘기한 것이 인간 인격의 문제는 아닌데 당신은 인격의 문제야! 이건 적격적인 문제지만 당신은 인간의 문제라고! 사람이 되라!
왜 사과합니까?
사람이 돼!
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했어요? 왜 있어요 그게?
제발 인간이 되라!
그게 왜 있어요 관련이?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
자, 위원님들. 자, 위원님들.
법사위원을 가족을 왜 물어봐요?
네. 네, 위원님들 조용해 주십시오. 네. 자, 나경원 의원님 신상 발언해 주세요.
잘못된 거예요.
자, 곽균택 의원님. 곽균택 의원님.
남편 이야기
곽균택 의원님.
이어 나경원이 발언했고
법사위 간사 선임권을 갖고 한마디로 면책특권 아래서 이런 온갖 허위 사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의회가 이렇게 운영되는 것에 대해서 자괴감을 금치 못합니다. 도대체 국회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습니까, 위원장님? 간사 선임의 건은 아시다시피 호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뭐냐? 교섭단체가 이 교섭단체를 대표해서 상대당과 협상할 사람을 내놓으면 그대로 선임해 주시는 겁니다.
이를 김용민 간사가 받아 혼쭐을 냅니다.
지금 나경원 의원님이 발언하실 때 그런 인식을 하시니까 법사위 간사가 못 되는 겁니다. 저희가 그래서 반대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적어도 오늘 이런 정도의 문제 제기가 됐으면, 적어도 이런 문제 제기가 됐고 국민들께서 그 문제가 타당하다라고 보시는 상황이라면 사과부터 해야죠. 어떻게 단 한마디 사과도 없이 관행이니까 나를 빨리 선임해라. 이렇게 당당한 태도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뻔뻔한 태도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내란이 저질러졌고 내란이 아직 끝나지 않고 종식되지 않고 있고 청산되지 않고 있는 이 상황과 같습니까? 과거가. 내란 얘기 지겨우시죠? 저희는 죽다 살아나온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지겨워도 귀에가 딱지가 붙어도 계속 들으셔야 돼요. 왜? 왜 계속 들어야 되는지 압니까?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제대로 사과나 반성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란 얘기 계속 들으셔야 됩니다. 내란의 강을 좀 건너가세요. 이제 정신 차리고! 인사사항이기 때문에 무기명 투표로 투표해 주실 것을 위원장님께 제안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잠시 회의가 중단되고 이어 기표소가 설치된 후 투표에 들어갑니다. 추미애 위원장은 다음과 같이 투표 결과를 발표합니다.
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투표수 10표 중 부 10표로 의사일정 제2항 나경원 간사 선임의 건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이것으로 저들이 추나대전이라 칭했던 원래는 박나, 박은정, 나경원 정도가 적당했던 전투는 추미애 위원장과 민주당, 박은정 의원, 최혁진 의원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